그래, 둘이 결혼을 한다고? 네, 어머님. 당연히 허락해 줄 거지, 엄마? 혹시라도 반대하면 나 평생 혼자 늙어 죽을 거야? 이 철딱서니 없는 자식아. 아이고, 내가 이런 걸 아들이라고 낳아놓고 미역국을 먹었으니 원. 하여간 이 자식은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몰라. 따져볼 건 따져봐야지. 안 그래, 유진 양? 아, 네. 그래. 둘이 뭐 결혼식에 어떻게든 올릴 거고 집이나 혼수 문제는 어떻게 하려고? 걱정 마, 엄마. 유진이 이래봬도 집 있는 여자야. 그래? 아, <laughs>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제가 20살 때부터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남들보다 돈을 좀 빨리 모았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작은 빌라 하나 사둔 게 있습니다. 월세 받아서 생활비에 보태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럼 거기서 신접 살림 차리면 되겠네. 네? 아유, 있는 집 썩혀서 뭐해. 요즘 같은 세상에 설마 구닥다리처럼 남자한테만 집 해오라고 원하고 뭐 그런 거 아니지? 대출 받아서 집 얻어봤자 은행만 좋은 일 아니겠어? 뭐 내 성엔 안 차지만 그래도 우리 아들이 저렇게 좋다니 어쩌겠어. 결혼은 시켜야지. 아, 네. 우리 아들 같은 남자 어디 가도 못 만나. 그건 알지? 애가 순하고 맹해가지고 지 여자밖에 모르고. 나도 여자지만 제가 내 아들 아니고 남편이었으면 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신혼집도 내가 해결해줬겠다. 이제 큰 산은 다 넘었네. 앞으로 효도해야 된다. 알겠니? 에이, 엄마도 별 걱정을 다 해. 유진이가 어른이 잘하려고. 우리 이제 진짜 결혼할 수 있어, 유진아. 대박! 행복하게 살자. 아유, 좀 가만히 좀 있어. 에휴, 내 아들이지만 참 사람 좋아. 에휴, 아깝다 아까워. 더 좋은 자리도 가능했을 텐데. 아, 신경 쓰지 마. 우리 엄마는 내가 세상에서 최고인 사람이라 그래. 내가 보기엔 자기가 더 아까워. <laughs> 이그 저 팔불출. 1년 후. 아, 진짜. 밥 안 먹고 뭐해? 아, 싫어. 나 밥 안 먹어. 그냥 굶어 죽을 거야. 왜 또 그래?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
부장 새끼 진짜 씨. 김대리 자식도 그렇고. 아, 요즘 같아선 출근길이 출근길이 아니라 황천길이야 아주. 불사질러버리고 싶어. 언제 다 불러서 집에서 식사 대접이라도 좀 할까? 우리 남편 잘 봐달라고? 됐어. 내가 뭐가 부족해서 그런 새끼들한테 굽실거리냐? 그래도 직장 생활도 정치가 필요한 건데 맨날 그렇게 집에 와서 화만 내면 어떡해. 해결되는 게 없잖아. 나 그냥 회사 관두면 안 돼? 나 사업할래, 사업. 이런 더러운 꼴 안 보고 내 사업하면 나도 편하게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러지. 아휴, 또 그 소리야? 사업은 뭐 아무나 하나? 이러다 내가 죽겠어서 그래. 나 사랑한다며, 응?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딨어. 아, 이 집 있잖아. 자기가 능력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안 그래? 이 집? 이거 내가 20살 때부터 모은 돈으로 어렵게 산 건데. 알지, 알지. 그니까 내가 부탁하는 거잖아. 대신 내가 사업 대박 내서 이자까지 쳐서 갚아줄게. 응? 하, 생각 좀 해볼게. 일주일 후. 자기야. 왜? 아직도 기분 상해 있는 거야? 아, 몰라. 짜증나. 말 시키지 마. 요즘 평일만 되면 이러네. 회사 일이 그렇게 힘들어? 힘들다니까. 자기도 사회생활 하니까 알 거 아니야. 오늘 부동산 갔다 왔어. 뭐? 이 집을 팔 순 없고, 이 집은 전세 주고, 우리는 근처 오피스텔 같은 데 월세로 살면 얼추 사업 자금은 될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그렇게 해줄 거야? 대신 당분간만이야. 자기 꼭 성공해야 돼. 알았지? 그럼, 그럼. 역시 우리 각시밖에 없다. 고마워. 나 진짜 꼭 대박 낼게. 2달 후. 아유, 사장님 사모님 나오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 그래도 세입자분도 방금 도착하셔서 전화드리려고 했는데 마침 딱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집주인들이 되게 젊으시네요. 전 제 부모님 나이대이실 줄 알았는데. 부러워요. 젊은 나이에 집도 있으시고. 상속 같은 거 받으신 건가? 아니면 시댁에서 해주신 신혼집? <laughs> 아이, 뭐 대충 비슷하죠. 뭐? 어머, 그러시구나. 남편분이 엄청 미남이시네요. 거기다 요즘 세상에 집까지 이렇게 해오셨으니 아내분이 참 좋으시겠어요. 네? 아니, 그게... 아이 참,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얼른 계약이나 하자. 앉으시죠. <laughs> 아니, 참.
잠시 후.
자, 이제 계약은 끝났고 여기 계약서들 잘 챙겨가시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저희가 잘 부탁드려야죠. 그나저나 남편분은 출근하셨나 봐요, 주말인데. 아, 저 이혼했어요. 아이랑 둘이 살고 있고요. 아, 죄송해요. 에이, 뭐 괜찮아요. 모르시는 게 당연하죠. 밖에 있는 남자아이가 아들인가 봐요, 그럼? 네네. 워낙 말썽꾸러기라 이런데 가만히 앉아있는 걸 잘 못해서 밖에서 놀라고 내보내놨어요. 두 분은 아이 없으세요? 네. 저희는 뭐.
이야, 그 녀석 잘생겼던데. 엄마 닮아서 잘생겼나 봅니다.
네? <laughs> 아, 뭐 우리 아들이 인물이 참 좋긴 해요.
그러고 보니까 사장님도 눈썹에 점이 있으시네. 아까 보니까 아들도 점이 있던데. 가만 보니 눈매도 좀 닮은 것 같고. 아휴, 잘생긴 사람들은 다 닮나 봅니다. <laughs>
별 말씀을. 처음 본 사람이 닮긴 쉽지 않죠. 아무튼 집 깨끗하게 잘 써주세요. 네네, 걱정 마세요. 여자 혼자이다 보니 제가 앞으로 도움받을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남편분이 도와주시나요? <laughs> 제가 전기나 이런 쪽은 잘 몰라서요. 저 그거야 사람 부르면.
어휴, 물론이죠. 전화 한 통 하시면 바로 달려갑니다. 집주인이 그 정도 서비스는 해드려야죠.
어머, <laughs> 잘 됐다. <laughs> 반년 후. 자기야, 오늘 많이 늦어?
응? 아니, 좀 있으면 들어갈 거야. 왜?
아니, 저 퇴근 시간 한참 지났는데도 안 오길래 자기 좋아하는 꽃게탕 해놨는데.
아, 그래? 아, 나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응? 어디서? 누구랑? 오늘 저녁 약속 있다고 안 했잖아.
아, 저녁 약속은 아니고 우리 세입자 말이야. 그분이 전화를 했더라고. 집에 바퀴벌레가 나왔는데 무서워서 도저히 못 잡겠다고. 그래서 그 집에 잠깐 왔다가 마침 저녁 때라 밥 먹고 가라길래 같이 먹고 있었어.
뭐? 아니, 그런 걸 뭘 당신을 시켜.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 번호를 어떻게 알아? 계약도 내 이름으로 해서 내 연락처밖에 없을 텐데?
아, 저번에 계약할 때 물어보길래 알려줬지. 아무래도 여자 혼자 애 키우는 집이니까 한밤중이라도 도움 필요한 일 있으면 도와줘야 되잖아.
아니, 도움이 필요하면 사람을 부르면 되지. 왜 당신을 부르냐고. 당신이 무슨 맥가이버야? 만능 해결꾼이야? 당신은 왜 또 거기 가서 밥을 먹고 있어? 당장 안 튀어와?
아이, 참. 아, 예민하게 굴지 마. 그냥 애가 같이 밥 먹고 싶다길래 거절할 수 없었을 뿐이야. 그걸 다 가지고 트집이다 진짜. 아무튼 나 밥 다 먹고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쫓겨나기 싫으면 당장 튀어와. 몇 주 후. 자기야, 현관의 센서등 말이야. 전구 좀 갈아야 할 것 같은데 자기가 좀 해주라. 난 키가 작아서 손이 안 닿잖아.
아, 귀찮게. 그냥 의자 놓고 올라가서 하면 되잖아. 평일 내내 힘들게 일하고 주말에 잠깐 쉬는데 그 잠깐을 못 봐주냐?
나도 평일에 일해. 누군 꼭 일 안 하는 것처럼 서운하게 말하네?
그까짓 거 푼돈 몇 푼이나 번다고. 그냥 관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하든가 그럼. 괜히 둘 다 힘들 거 뭐 있어. 내가 능력이 있는데.
자기 요즘 사업 잘 되는 거 아는데 그래도 그럴수록 겸손해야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일인데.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돈도 좀 아껴 쓰고 맨날 골프채 바꾸고 피트니스 클럽도 1년치씩 여기저기 끊어놓고 서너 번 나가고 끝이잖아. 이거 문제 있어.
아, 거참. 되게 떽떽거리네. 내가 그만큼 경제력이 되니까 쓰는 거지. 내가 뭐 빚내서 쓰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 무슨 악담을 그렇게 하냐? 너는 남편이 잘 되는 게 그렇게 보기 싫어? 내가 잘 나가니까 셈이 나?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내 남편이 잘 나가면 나야 좋지. 안 그래? 갑자기 씀씀이가 너무 커져서 하는 소리야. 우리도 나중에 애 낳고 키우고 하려면 돈 좀 모아야지. 안 그래?
일단 애를 갖기부터 하고 말해. 생기지도 않은 애 갖고 엄한 사람 발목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아우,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 나 나갔다 온다.
어머, 여보, 어디가? 여보! 20분 후.
아유, 아유, 힘들다, 힘들어.
<clears throat> 연락 주고 오시죠. 그럼 모시러 나갔을 텐데.
에휴, 내가 전화해봤자 오지 말라고나 했겠지. 안 그러냐?
네?
요즘 며느리들 다 그런다더라. 시어머니 못 오게 하려고 아파트도 이름 길고 어려운 데로 이사 간다던데. 너도 똑같겠지 뭐.
에이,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오신다고 하면 제가 늘 모시러 나갔었는데. 그나저나 이게 다 뭐예요? 아, 무거우셨겠다.
우리 아들 좋아하는 간장게장 좀 담궈봤어. 넌 비린 거 안 좋아한다고 이런 거 안 해줄 거 아니니?
아무래도 제가 간장게장 맛을 모르니까 만들기가 힘들긴 해요. <laughs>
아휴, 그나저나 주말인데 우리 아들은 어디 갔니? 설마 주말에도 일하러 나간 거야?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야, 싸웠니?
그냥 좀 다퉜어요. 회사 일 힘들다고 해서 사업하게 도와줬는데 일 좀 잘 되니까 씀씀이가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끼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더니 부르르 화내면서 나가버리지 뭐예요. 저 너무 속상해요, 어머님.
어머, 얘 좀 봐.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해?
네?
아니, 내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팔자 편하게 먹고 사는 네가 왜 그런 소리를 하냐고. 지가 벌어서 지가 쓰겠다는데 그게 뭐 문제 있니? 넌 왜 주말에 애 쉬지도 못하게 들들 볶아서 기어이 애를 밖으로 내보내고 그러니?
아니죠, 그게 아니라.
가장에 대한 존경이 없어, 존경이.
아니죠, 어머님.
내 아들처럼 잘난 남자 안 만났으면 너 여태 말단 직장인 와이프로나 살았을 텐데 내 아들 만나 사장님 사모님 소리 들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이가 사업 시작한 게 누구 덕인데요. 제가 사업자금 안 대줬으면.
아이고, 별 유세를 다 떤다. 네가 돈 안 대줬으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했겠지.
내 아들 어릴 때부터 사주쟁이들이 다 입을 모아서 말했었어. 사업하면 아주 대박을 터뜨릴 거라고. 걔가 잘나고 똑똑해서 사업이 대박난 거지. 뭐 네가 꼴랑 그 돈 몇 푼 대줬다고 성공한 것 같니? 그것도 토끼병이다 얘.
그렇게 말씀하시니 서운하네요. 저는 그 사람 사업자금 대느라 제가 갖고 있던 집까지 전세 주고 비싼 월세 내가면서 살고 있는데. 네가 돈만 잘 벌었어 봐라. 그냥 집 한 채 더 샀으면 되는 일이지. 에휴, 이래서 능력 있는 여자랑 결혼을 시켰어야 했는데 애가 너무 사람 하나만 보고 달려드는 경향이 있어서 그놈의 사랑이 뭐라고.
그래요? 그럼 그이 사업자금 제가 회수해도 되겠네요?
뭐? 그이가 잘나서 그런 거면 금방 또 일어서겠죠. 안 그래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부부 사이에 무슨 그런... 가족이기 이전에 저는 그 사람한테 투자자인 건데 투자자가 돈 뺀다면 빼는 거죠. 매달 어머님 드리던 용돈도 제 월급에서 드리는 건데 그것도 앞으로 그만둘게요. 잘난 아들이 알아서 드리겠죠.
어머, 아니 얘가 무슨... 아니 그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용돈 받고 싶으시고 아들 계속 사업시키고 싶으시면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어머님한테 그이가 소중한 아들인 것처럼 저도 저희 집에서는 꽤 귀한 딸이거든요.
어머, 아휴.
열흘 후.
아이고, 사모님, 어디 나가시나 봐요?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장 보러 나가느라고요.
아유, 제가 요즘 아주 사모님이랑 사장님 칭찬을 입이 마르도록 하고 다닙니다. <laughs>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렇게 좋은 집주인들이 또 어디 계시겠어요? 세입자 아들 생일이라고 같이 생일 파티도 해주고 수시로 집에 가서 전구도 갈아주시고 밥도 같이 먹고 혼자 아이 키우는 사람이라 중계하면서 저도 참 마음이 아팠는데 집주인 내외께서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챙겨주시는 거 보니 뭉클하더라고요.
네? 누가 뭐래요? 생일 파티를 해요? 수시로 들락거린다고요?
아니, 그게 모르셨어요? 사장님이 일주일에 서너 번은 그 집에 가시는 것 같던데 저도 동네 사람들한테 들은 거라 생일 파티하는 건 직접 보긴 했지만 지금도 그 집에 계실 텐데.
이 사람 오늘 미팅 있어서 늦는다고 했는데 설마.
<laughs> 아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사모님.
일주일 후. 자기 어디야?
어디긴 회사지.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해.
그래? 그래, 알았어. 잠시 후. 어떻게 나한테, 어머니까지 어떻게. <laughs> 이대로는 안 돼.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지. 1시간 후. 자기야, 오늘 좀 일찍 들어올래? 할 말 있어.
아, 어쩌지? 나 오늘 늦는데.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나중에 얘기하자.
아, 그래? 잠시 후. 어머님, 좀 이따 들르려고 하는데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제가 좀 사갈게요. 어? 어? 어. 아니, 나 오늘 동네 아줌마들이랑 찜질방 가기로 해서 말이다. 아유, 어쩌니. 오늘은 오지 말고 나중에 오거라. 찜질방이요? 몇 시간 후. 그래, 고민하지 말자. 일단 열어보고 오해였으면 내가 사과하면 되는 거지. 그치? 잠시 후. 자기야, 나 너무 좋아. 자기 만나고 하루하루가 행복해.
우리 애기 내가 그렇게 좋아?
우리가 다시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어. 내가 이 집에 들어온 건 진짜 천운이야.
에이, 천운이라니.
응?
이런 건 운명이라고 하는 거지.
어머, 뭐래. <laughs> 야. 엄마야.
아, 여보.
아주 잘들 하는 짓이다. 옷 안 입어? 어머머, 어떡해, 어떡해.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 가까이 오지 말아봐. 당신 어떻게 들어왔어? 야, 이 미친놈아. 이 집 주인은 나거든? 비상키 하나 없을까봐. 어머, 아무리 집주인이라도 이러는 거 불법 아니에요? 불법? 네가 지금 내 앞에서 불법이라고 그 주둥이를 놀릴 자격이 있어? 아유, 덥다. 근데 얘들이 문은 왜 열어? 어머나, 아이고. 어머님, 설마 설마 했는데 어머님까지. 아니, 그게 말이다. 어머님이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저 인간은 눈이 돌아 그렇다 치더라도 어른이시면 이러시면 안 되죠. 어떻게 여길 들락거려요? 아니, 우리 집 전세금을 많이 올려달래서 내가 당장 갈 곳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었다. 아니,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너한테 쩔쩔매야 하니? 네가 시집와서 한 게 뭐 있다고? 뭐라고요? 솔직히 난 애도 못 낳는 너보다 내 손주 낳아준 쟤가 더 소중하다. 뒤늦게 알게 된 손주이긴 하지만 쟨 그래도 우리 아들의 씨를 낳았는데 내 마음이 안 쓰이겠니? 그럼 전현 아들이 정말 저 사람 애라고요? 니들은 오늘 내 손에 죽었어. 오지 마, 오지 말라고. 가까이 오지 마. 아이씨. 어머, 어머, 자기야, 여기 3층이야. 어떡해, 어떡해. 나 몰라. 아유, 어머나, 얘들아. 아니, 왜 옷도 안 입고 창밖으로 뛰어내려. 어머, 아유, 얘들을 어떡해. 얘, 빨리 119 불러라, 빨리. 뭐야, 이 상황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몇 시간 후. 아이고, 의사 선생님, 우리 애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이, 괜찮은 거죠? 그게 뭐 식물인간 그런 건가요? 둘 다 의식이 아직 없어서. 아니요. 의식이 없는 건 일시적으로 좀 크게 놀라신 것도 같고 떨어지면서 가벼운 뇌진탕이 생겨서 그런 거고요. 문제는 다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왜요? 왜, 뭐 부러졌어요? 부러진 정도가 아니라 추락하면서 척추에 손상이 가서 다리를 쓰기는 힘드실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요? 우리 아들 얘기는 아니죠? 제가 다리를 못 쓴다는 거죠? 우리 아들은 다시 걸을 수 있죠. 아이고, 선생님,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제발.
두 분 다 반신불수로 사셔야 할 겁니다. 재활을 시작해볼 수는 있지만 희망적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솔직히 어렵네요. 척추 손상이 워낙 커서요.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쩌니, 아이고. 뭐야, 내가 다리를 못 쓴다니, 미래가 다리를 못 쓴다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들아, 깼니? 어쩌면 좋니, 아이고.
잘 됐네요.
뭐? 넌 지금 이 꼴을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와? 이 남편이 장애인이 됐는데.
누가 제 남편이에요?
뭐?
당신이 그 집에서 홀딱 벗은 채로 그 짓거리 하고 있는 그 순간 내 남편 자리에서 아웃이었어. 그 집에서 살고 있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뭐라고 하셨죠? 애도 못 낳는 저보다는 애 낳은 저 여자를 더 아끼신댔죠? 보아하니 뭐 옛사랑이라도 되나 본데 어차피 저년 아들도 네 씨라며. 네가 잘 키우면서 살아봐 그럼. 그리고 내가 줬던 사업자금은 이번 달 내로 1원 한 장 남기지 말고 싹 다 반환하고. 알았어?
아니 여보, 아니, 그러지 말고. 내가 지금 그 돈을 어떻게 다 줘. 그러지 말고 나 한 번만 봐주라. 이걸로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반신불수가 아니라 아주 전신을 못 쓰게 만들어줄까? 한 번만 더 내 옷구덩이 잡아당겨봐. 그땐 평생 코로 영양분 공급받으면서 살게 해줄 테니까. 어머, 아유, 얘 안 된다. 우리 아들 이 꼴로 만들어놓고 어디 가니? 말은 똑바로 해야죠. 아줌마 아들 이 꼴로 만든 사람은 아줌마 아들 본인이에요. 옷도 안 입고 그 흉한 몸뚱이로 온 동네 쪽이란 쪽은 다 팔렸으니 이제 그 동네 살지도 못하겠네. 집도 이번 주 내로 비워. 알았어?
자기야, 자기야.
한 달 후. 예, 유진아. 도장까지 다 찍은 마당에 무슨 일이시죠?
장애인들 수발 들면서 애까지 키우려니 내가 도저히 살 수가 없다. 네가 제발 우리 좀 도와다오. 가사 도움이라도 좀 붙여주면 안 되겠니?
네? <laughs> 이 아줌마가 무슨 소리를 짓거리는 거야?
아줌마라니.
그럼 아줌마지 아저씨인가? 내가 왜 그 집에 가사 도우미를 붙여? 정신 나갔어? 그렇게 아끼는 아들을 새며느리까지 꼭 끌어안고 알콩달콩 사세요. 그렇게 잘난 아들인데 장애인 된 게 대수겠어요?
아유, 그럼 애라도 좀. 아유, 나 애는 진짜 못 키우겠다. 아들 며느리 똥오줌 수발 들면서 다 큰 애를 어떻게 키우니?
그거야 내 알바 아니니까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세요. 한 번 더 연락하면 그 귀한 아들 며느리 찾아가서 그나마 알량하게 남은 재산들까지 싹 다 뺏어버릴 거니까.
그 후 저는 남편과 이혼했고 재산 분할의 위자료를 톡톡히 받아냈습니다. 제가 줬던 사업자금도 모두 돌려받았고 당연히 집도 돌려받았죠. 그 후 그들은 급격히 추락하는 듯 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였죠. 반신불수라 일도 못하는 두 사람에 어린애까지 늙은 시모 혼자 건사해야 했으니 가랑이가 찢어지도록 일을 해도 어려웠을 겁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저랑 상관 있는 일은 아니었죠. 저는 이혼 이후 제 사업을 시작했고 이제는 업계 탑자리를 노릴 정도로 회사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 새로운 인생을 꿈꾸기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전화위복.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바로 이런 때를 두고 말하는 거 아닐까요?